안녕하십니까. 수지미디어의 서이안입니다. 기상특보 전해드립니다. 밤사이 내린 많은 비로 도로 곳곳이 침수되어 현재 수지대로로 차량 통제가 이뤄졌습니다. 문제는 앞으로도 꽤 많은 양의 비가 예정된 것인데요. 중부지방은 호우주의보까지 발효되었습니다. 계속해서 일주일간 날씨를 보면 모레까지 많은 비가 내리겠고요. 곳에 따라 집중호우에 유의해 주셔야겠습니다. 비가 그친 뒤 다음 주에는 폭염이 시작되겠습니다. 최고기온이 서울 36도까지 오르면서 전국적으로 폭염주의보가 발효될 예정입니다. 폭염 발생 시에는 야외 활동을 최대한 자제하고 물을 자주 마시는 등의 주의가 요구됩니다. 호우와 폭염이 계속되는 날씨, 건강과 안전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기상특보는 여기까지입니다. 수지미디어 날씨 정보였습니다.